십사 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의 연기 소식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십사 일 종가는 팔백 원 내린 오만 육천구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만 팔백 원, 최저가는 사만 백오십 원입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는 발사 일정이 당초 계획보다 하루 늦춰진 십육 일에 진행하기로 결정됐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한국형 발사체의 핵심 부품 제작과 엔진 조립 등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삼십일만 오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이 오만 칠천 주, 기관이 이십팔만 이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팔 일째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최대 주주는 한화로 지분 삼십삼 점 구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의 최대 주주는 김승연 회장입니다. 한화에어로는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이 점 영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크고 성장세가 주춤해졌습니다. 한화에어로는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일조 삼천칠백팔십일억 원, 영업이익이 육백육십사억 원, 당기순이익이 사백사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